아, 나 독 걸렸다. 어? 내가 <laughs> 먹었어.
아, 루시아 시민이.
아, 뭐야. 잘못 썼네. 그럼 버려. 아, 뭐야. 어, 저 늑대, 늑대! 살려주세요. 늑대, 늑대 있어요.
네.
와.
개꿀. 이거 어떻게 잡아줘.
잠깐만, 이럴 때 늑대를 때리는 척 하면서?
예.
야, 이 두 명이었구나.
아, 잠깐만.
아, 뚠뚠이 바보. 뚠뚠이 배신자야.
아니야, 늑대 때리고 있어. 나 지금 피가 없어. 나 지금 죽어감. 살려주세요, 이거 제발.
저 저격총이랑 지금 M16 하나 얻었거든요.
아니 뭐야? 노란 뚱땡이가 사람 쏜다.
아, 망했다.
뭐야, 왜?
도망쳐, 도망쳐. 어떡해. 아! 아니, 저기요.
이상했어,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. 이상했어요.
키읔키읔 갑자기 코미디.
아니, 그루브님, 루시아, 또 누구?
와, 돈 누가 탔어? 미치겠네. 아.
아니, 저는 열심히 일만 하고 왔었는데 사람이 다 어디 갔어?
와, 누가 돈 탔어요 지금.
독 개꿀.
누가 집에 있었어 지금. 아, 미치겠네.
루시아님 또 속상한데?
하지 마시고요.
왜 웃는데요? 또 독 먹고 토하네.
아니.
아니, 왜 사람 고통스러워하죠? 왜 웃었어요? 느낌 이상한데?
어?
그거 배신자라 좋아하는 거네.
아니야. 아니, 난 너무 토끼가 토하는 게 웃겨서 그런 거야.
아니, 사람 고통스러운데 왜 웃겨요?
아, 아닌데, 진짜. 이론상 치킨을 튀기는 법, 넌 죽었다, 씨. 야. 아, 이거 아닌가? 넌 죽었다, 이놈 자식. 내가 SMG에 얼마나 강하게요. SMG만 있으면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야, 이 녀석아. 자, 이겼다. 난 이제 다 먹었어. <laughs> 너 맘대로 해. 너 맘대로 해. 나는 계속 여기 있다가 자기장 가자 죽고 죽을 거야. 너 맘대로 해. 나는 계속 있을 거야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이 나와버렸습니다. 아, 이런 거 썸네일 제목인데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 두 자리가 나와버렸습니다. 이래가지고 막 겁나 막 도다다다다다다 도다다다다다 그렇게 하면 그냥 막 유튜브 꺄 너무 멋있어요.
타다다다다 탕타타탕탕 타타타타타탕탕탕 타이응 타탕타타타탕.
뭐야, 저 위에 뭔 일이야? 어? 아, 뭐야? 아, 뭐야! 제발! 6등이야! 아! 죽을 거야! 어째서! 어째서! 배구의 신이시여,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. 아!
Gave you all I own, put you on this golden throne, but I'm a little stronger now.
우와!
You cashed in on my promises. You know I'm too generous.
야, 이건 좀 에바지 않냐?
Now I've learned to never help you out. 'Cause I'm done cleaning up your mess. Found myself in my regrets. I've become a little stronger now. A little.
이런 똥겜 진짜 노잼 씨. 자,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.